아, 오늘은 그 목장을 통해 저희 가정이 누린 은혜, 그리고 목자로서 목장을 어떻게 해왔는가, 그리고 목장 사역위원회가 어떻게 하고 있는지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아마 제가 나누는 이야기는 우리 모두의 이야기라고 생각이 듭니다. 아, 제 뇌리에 평생 바뀌어 있는 그 구역 목장 모임은 시골에서 농번기에 어두울 때까지 일하시고 식사도 안 하시고 대충 손발만 씻으시고, 어떤 분들은 일반 물도 아니고 그 논의 논두렁물에 손발을 씻으시고 밤 여덟 시 삼십 분 정도에 모여가지고 그 총회에서 출판한 구역예배 공과를 가지고 예배와 말씀을 나누고 얼마나 배고프고 피곤할 텐데도 집중하는 어른들의 모습이었습니다. 제가 아기 때부터 저희 부모님을 따라, 그리고 저희 아버지가 평생 구역장을 하다 보니까 이 모습을 계속 봐왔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잊혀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예배 후에 뻥튀기나 고구마 그리고 감자, 텃밭의 과일로 함께 나누었죠. 어, 근무지로 인하여 저희 가정이 이사를 하다 보니까 저와 아내는 새신자 아닌 새신자가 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어, 초신자로서 교회에 정착하기가 쉽지도 않지만 저희와 같은 경우도 이 정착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아마 여기 계신 분 중에서도 고민하시는 분이 아마 있을 겁니다. 아, 저희가 이 머물렀던 곳에서, 그리고 또 이 재건교회에서도 저희가 교회에 장착, 잘 정착할 수 있었던 것은 이 목장 덕분이었습니다. 목장을 통해 교제와 사랑을 나누고 교회에 대해 알고 격려를 받고 해당 지역사회에 정착할 수 있는 많은 도움을 받았습니다. 어, 저희가 창원에 처음 이사를 했을 때 여호수아 목장에서 시작을 했습니다. 창원 팔용동 인근 북면 동읍 진영에 거주하시는 분들이 함께하는 목장이었고, 박익권 장로님, 윤선미 권사님께서 목자로 섬겨주셨습니다. 아, 금요일 밤, 우리 목장은 대부분 맞벌이여서 금요일 날 여덟 시경에 그 각 가정에 모여서 간단히 식사를 하고 어른들은 거실에서 예배를 드리고 매일 성경 묵상을 나눴습니다. 그리고 아이들은 초등생부터, 아니 유치원생부터 고등학생까지 한 방 모여가지고 서로 돌보고 서로 두 시간, 세 시간 금요일마다 함께 만나고 나누었죠. 우리 박 장로님께서는 목장 예배를 통해 예배와 나눔, 선교사 초청, 선교 영화 감상 및 나눔, 야유회 등 다양한 방법으로 전심으로 목장을 참 잘 인도하셨고, 어떻게 보면 목자로서의 저의 선생님이셨습니다.
아, 그리고 특히 우리 목원들 중에서 특히나 우리 송영기 집사님, 고복숙 권사님은 초등부를 섬기면서 저희 두 자녀를 태우고 다니고 끝까지 챙기시고 돌보고 정착시키셨고, 우리 신우남 집사님이나 장순옥 권사님 그리고 다른 목원들께서는 저희 부부가 이 교회와 창원 사회에 정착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셨습니다. 아, 모두가 맞벌이고 이렇게 힘든 과정에도 금요일 목장 모임이 항상 기다려졌고 거의 한 분도 빠짐없이 다 참석하셔서 밤 늦게까지 신앙과 삶을 은혜로 나누고 서로를 위해 격려하고 너무도 재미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어, 그러던 중 몇 년 후에 여호수아 목장을 분가키로 해서 박익권 장로님께서 여호수아 목장을 맡으셨고 어, 저와 아내가 팔복 목장으로 이렇게 분가를 하게 됐습니다. 어, 저는 마산교회에 온 지 얼마 안 돼서 도저히 못하겠다고 이렇게 교인도 잘 모르고 교회도 잘 모르고 그리고 잦은 출장으로 할 수 없다고 했는데, 그리고 아니, 안수 집사님이 목자, 목자를 해야지 왜 서리 집사가 목자를 하냐고 양 목사님께 이렇게 이의 제기도 해봤지만 결국은 순종하는 마음으로 목자를 하기로 했었습니다. 그런데 우리 목장이 어, 여기도 계시는데 한 분은 밤 여덟 시면은 잠을 주무신다고 목장 예배 오실 수 없다고 하시고, 한 가정은 이렇게 훈련이 있어서 가끔 수시로 이렇게 목장에 빠지고, 그리고 한 가정은 선교단체 책임자여서 정기 교육이 있고 본부 기도회가 있어서 못 나오신다고 그러고, 저는 툭하면 출장 가고, 아, 정말 참 깝깝했고요. 도저히 목장 운영이 그리고 목장 모임 자체가 불가능이라고 했습니다. 예, 목장이 분가되고 처음에는 한 두어 번 한 번 했습니다. 그런데 한두 번 모인 후에는 두 가정은 모여야 이 목장 모임이 되는데, 뭐 저희 부부 아니면은 한 번 더 있을까 말까 해가지고 이 너무나 힘들었고 스트레스였습니다. 뭐 한 수요일, 목요일만 되면은 어떻게 목장 예배를 구성을 해야 되냐 막 전화하고 속으로 막 불불 끓어오르고 왜 내가 목자를 해야 되냐고 뭐 화도 났고 막 그랬죠. 이제 제 아내가 저를 많이 위로를 해줬었습니다. 아마 여기 계신 목자들 비슷한 심정을 많이 가졌을 것입니다. 이 첫 해를 보내고 도저히 안 될 것 같아 한 가정만 더 확보를 하면은 그 최소 예배 인원을 확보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마침 저희가 박형구 집사님, 장애자 권사님을 알게 되어가지고 교회와 해당 목장 그리고 우리 목장의 동의를 얻어서 팔복 목장으로 함께했고, 우리 이 시기를 전후해서 강영민, 이미희 집사님도 저희 목장으로 함께하게 됐습니다. 중간에 더 확대되는 과정도 있었는데 이 오, 육 가정이 주축으로 참석을 했고, 연령 차이로는 한 이십에서 삼십여 세, 소재지는 진동, 신마산, 중리, 창원, 북면, 동읍, 진영까지 원거리로 쉽지 않은 구성이었습니다. 아, 그러던 어느 날 여덟 시만 되면 주무신다는 목, 그 집사님이 목장 예배에 참석하시겠답니다. 엄청 열심히 참석을 했고, 그 상주로 가서 금요일 날 기도해야 하는 그 집사님도 뭐 얼마를 받고 내오든 여덟 시에는 못 나오면 여덟 시 반이라도 오시겠다고 하고 한 달에 몇 번씩은 달려왔습니다. 하나님 은혜죠. 모두 다 너무 기뻤고 너무나 감사했습니다. 아, 목장 모임은 먼저 식사를 하고, 그리고 목장 모임이 친목을 위한 놀기 위한 자리, 그 자리는 아니잖아요. 그래서 어떤 상황에서든지 찬송과 말씀과 기도하고 묵상을 나누고 신앙과 가정과 직장 생활 중 고민을 나누고 서로 위로하고 축하하고 기쁨을 나누고 권면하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밤 열 시, 열한 시가 되어도 너무나 재미있어서 서로 이제 가야 한다 하면서도 한마디 더 하고 한마디 더 하고 미루고 마침을 아쉬워했던 시간들이었습니다. 비가 오나 바람이 불어도 진동, 중리, 북면, 동읍까지 빠짐없이 달려갔고, 목장을 쉬는 주간이나 방학에는 서로 너무를, 너무들 보고 싶어 했어요. 그래서 또 목장 모임 외에도 그 수시로 농아촌 교회 방문과 여행도 함께 했고, 저희 집이나 교회에서 번개 모임을 하면서 고기도 굽고 같이 간단히 식사도 하고 뭐 카페에서 이렇게 만나기도 하고 이렇게 보냈습니다. 정말 우리가 모이면은 돈과 시간이 아깝지 않았고 서로 울고 웃으며 함께 해주고 목원 가정의 일은 숟가락 하나 생각 하나까지 알게 하는 그런 관계가 되었었습니다. 제 생각은 이 목원 모두가 목자라는 마음으로 함께 했기 때문에 이게 가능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과정은 엄청 힘들었죠. 한마음이 되기까지. 아, 이천십구 년 이후에 우리 목장 목원들의 환경에 변화가 생겼습니다. 한 분은 경기도 포천으로 직장을 옮기시고, 한 분은 은퇴 후 원주에서 근무하시고, 한 분은 또 은퇴하고 뭐 타지에서 한 달 살기도 하시고, 이런 과정 중에서도 그 창원에 달려와서 목장 예배는 계속되었습니다. 어, 코로나가 시작되어 대면 모임이 어려워지자 이제 줌으로 모였고 쉬지를 않았습니다. 대면 모임을 할 수 없음을 아쉬워하면서 그 원주, 포천, 부산, 창원, 제주 각자, 그리고 심지어는 출장할 경우 해외에서도 쉬지 않고 줌으로 사십 분이 짧아 아쉬운 마음으로 목장을 드렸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모이면 서로 신기했습니다. 이렇게 모일 수 있다니 우리 자체로도 늘 모임이 기다려졌고 기뻤죠. 아, 우리 각자가 다 할 일이 있고 바쁘고 사정이 있겠지만 예배를, 예배를 삶의 우선으로 여긴다면은 주일 낮 예배, 오후 예배, 수요일, 금요 목장 예배가 즐거움이고 기다려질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비대면 예배로 우리 신앙이 좀 나태해지고 좀 그런 상황에서 우리가 이러면 안 되겠다 생각을 해서 일시적으로 대면 예배가 허락되었을 때 일부 예배를 드리고 이부 예배 시간에 저희가 오 층에 모여서 이 성경 통독을 하기로 시작을 해서 서로 성경 통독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대면이 중단됐을 경우에는 그 줌으로, 그래서 저희가 신약 성경 통독을 또 이 목장 모임과 병행해서 코로나 시기에 구약 성경 일정 부분까지 통독을 하기도 했었습니다. 아, 그리고 목원들은 늘 우리 교회의 목장 사역이 어떻게 하면 활성화될 수 있을까를 하는 대화를 많이 했었습니다. 그러면서도 일단 우리 팔복 목장이 모델 목장이 되어서 좀 확산을 시키는 그런 본이 되자고 늘 다짐을 하고 기도를 했었습니다. 아, 이천이십사 년에는 목원들이 이제 육십 대 중후반 칠십여 세가 되다 보니까 날씨가 굳고 밤에 이렇게 장거리를 이동하는 게 상당히 부담이 됐습니다. 그리고 우리 박형구 장애자 집사님이 교회 근처로 이사하시고 저도 이쪽으로 그 이사를 오다 보니까 우리가 이 목장을 그대로 유지를 해야 되는지 각자가 거주지 소속의 목장으로 이렇게 목장 생활을 해야 되는지 고민을 하다 결국은 우리 목원들이 어, 새 목장으로 이렇게 분리되어서 예, 나뉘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원 소속의 여호수아 목장으로 갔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아, 그러던 중 이천이십사 년에 피탁자 하담삼 그 과정의 훈련이 있는데 그 교회 탐방 훈련 중에 저와 장여자 권사님, 성은경 권사님, 전수정 권사님 이렇게 몇 분이 우리는 왕성교회를 가서 목장 사역을 주제로 저희가 벤치마킹으로 탐방을 했었습니다. 아, 우리 교회가 삼공사공을 역설하고 있는데 삼공사공이 삼분의 일이 되는 왕성교회도 삼공사공 활성화를 목표로 하고 있었고, 이런 모습들 또 다른 그 벤치마킹 한 다른 조의 그 내용을 봤을 때 모든 교회가 삼공사공 활성화를 목표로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제 개인적으로 갑자기 드는 생각이, 이거 뭐 교회마다 삼공사공 쟁탈전 아닌가? 한정된 인원으로 어떻게 보면은 제로섬 게임인가 그런 생각이 들 정도였습니다. 어, 왕성교회에서 저희가 본 주요한 점 하나는 주일에 삼공사공이 교회에 집중하도록 그리고 평안을 누리, 누리도록 아이들을 어른들이 돌보아주는 것이었습니다. 삼공사공이 집에 있는 것보다 교회에 있는 것이 너무 편하고 좋아서 주일에 교회에 머물고 싶어하고 예배와 목장 모임이 이어지고 어느 순간에 성숙, 성숙된 신앙으로 이어져 교회의 일꾼이 되어가는 거죠. 아, 방문자 모두가 우리 교회도 이러하면 좋겠다는 간절한 소망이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그 작년 십일월에 이어진 이천이십사 년 목자 수련회 때 예비 목자로 참여하신 한성준 김현진 집사님께서 유치부 부모들을 위한 섬김에 헌신하고 싶다고 하셨고, 연말쯤에 저희 부부에게 연락이 왔고 같은 마음을 품으신 분이 여러분이 계셨습니다. 이에 대한 지원그룹의 필요성으로 맘스터치부가 만들어졌고, 현재 장혜자 권사님이 부장, 유정실 집사가 총무, 그리고 그때 함께하고 뜻을 같이 한 여러분께서 맘스터치로 섬기고 계십니다. 아, 이제는 유치부 아이들이 부모와 떨어져서 이 선생님들하고 예배를 드리고, 그리고 이 층에 유치부 아이들과 머물었던 부모들이 우리 본당에 와서 같이 예배를 드리고, 일부는 오후 예배까지 드리고 가시고, 교회가 너무 편하고 좋고 식사를 안 하던 아빠들이 점심 식사도 다 하고 다 이제 집에 가십니다. 아, 그러던 차에 제가 이천이십오 년도에 목장 사역위원장이 되고, 저도 처음이다 보니까 어쩔 줄을 몰랐는데 목장 관련 책들을 다 찾아보고 목장 프로그램이 잘 갖추어진 국내 교회 홈페이지에서 모델로 삼을 만한 목장 사역을 찾아, 찾아보기 위해서 일월 한 달 내내 애써봤습니다. 이론이나 절차서, 어, 그리고 그와 같이 좋아 보이게 표현을 할 수 있으나 마산 재건교회 상황에 맞는 목장을 만들어가는 것이 필요하다는 게 저의 결론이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목장 편성 시에 교회의 방향성 및 목자의 의견 청취를 위한 그 서-, 목자 설문 결과를 반영하고 예배가 가능하도록 각 목장에 목장 예배 출석 가능한 두세 가정이 구성되도록 하고자 했고, 기존과 다른 특징 중에 하나는 사교구의 삼공사공 목장으로 유치부 부모님들을 위한 그 세움 목장, 신혼부부 목장, 그리고 싱글 및 아직 자녀가 없는 부부 위주의 목장을 편성한 것이었습니다. 당초 교회의 계획은 이천이십오 년은 준비 기간으로 하고 이천이십육 년부터 삼공사공을 위한 실제적인 그 운영에 들어가려고 생각을 했었는데, 한성준 김현진 집사님, 차주원 구은미 집사님, 그리고 이서영 전도사님, 박지연 사모님의 헌신으로 이천이십오 년부터 삼공사공 목장을 시작할 수 있었습니다. 어, 더 많은 삼공사공 목장을 만들고도 싶었으나 그 리더가 세워지지 않는 그 각 목장을 이끌 목자가 준비되지 않는 상황에서 목장을 편성함은 빠른 것 같아서 올해는 새 목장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아마 지난 구월에 실시한 삼공사공 수련회 중 누린 은혜를 새기며 내년에는 더 활성화되리라고 믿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탁구 동호회 목장입니다. 아, 크로스 목장, 취미활동을 통한 풍성한 교제를 도모하고자 우선 탁구 동호회 목장을 편성하였고, 이를 바탕으로 다른 목장도 세워지기를 바라며, 아, 근간에 목장별 탁구대회를 한번 해보는 것도 어떨까 그런 생각도 들었습니다. 혹시 우리 어른들께서는 아, 교회가 삼공사공에만 너무 집중한다고 그 서운하실 수도 있는데 서운해하지 마시고 교회를 위한 여러분의 평생의 헌신은 우리 모두가 잘 기억하고 감사하고 있습니다. 우리 삼공사공들이 잘 세워지면은 나중에 여러분들 아마 잘 섬길 겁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한번 기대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목자를 감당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아, 목자 여러분, 힘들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받은 은혜에 감사하며 오늘 설교 말씀대로 하나님을 의지하며 감당하면 좋을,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인정해 주시라 믿습니다. 그리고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가 목자라는 마음으로 함께 목장을 일구어 간다면은 우리 목자님들에게도 힘이 될 거고 목장 사역도 잘 이루어질 것이고, 결국은 우리 모두가 주 안에서 한 가족과 같은 목장이 되고 그 열매를 우리가 만끽할 수 있을 것입니다. 아, 여러분들의 목자로의 자원도 부탁드리고, 목자들께서는 다음 주 십일월 십사일, 십오일에 이루어지는 목자 리더십 수련회에 참가하셔서 그간의 애로사항도 나누고 위로도 받으시고 은혜도 나누시고 결단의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예비 목자로 추천해 주신 분들 이렇게 이야기해 보면은 갑자기 목자를 하라 할지 걱정을 하시는데 일단 편안히 참석을 하시고 나중에 자원하는 마음이 들 때, 교회가 필요할 때 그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다음 주에 추가 참석자 지원자도 기다립니다. 아직 캠프에 방 하나 여유는 있습니다. 그리고 목자가 되기 위해서 하담삼 교육 이수가 필요하고요. 그리고 목사님께서는 신임 목자를 위한 어떤 교육 과정도 만들어 보는 게 어떻겠냐고 목사, 목사님께는 제안을 드린 상태입니다. 아, 그리고 목자 여러분, 그 목장 인도에 어려움이나 애로사항이 있을 경우에 우리 장로님들께서 적극 지원해 주시기로 했고, 필요할 경우에 목장 인도도 해주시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애로사항이 있을 경우 전화 마을장님을 통해 말씀해 주시면은 저희가 지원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이천이십오 년에 구성된 현재의 팔복 목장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교회 근처에 거주하는 분들이 이주이며 새가족이 많습니다. 처음에는 저희 집과 그 박형구 장애자 권사님 집에 모여서 식사를 하며 목장 모임을 했는데, 지금은 교회에서 금요일 일곱 시 삼십 분에 김밥과 커피, 과일 등으로 식사하며 모임을 갖고 있고, 목자로서 현 팔복 목장의 주안점은 이분들을 잘 정착시키는 것입니다.
어, 목장 모임을 위한 주보를 만들고 어, 목사님 주일 설교를 제가 에이포 한 장 정도로 요약을 합니다. 그리고 일주일간 묵상한 내용을 좀 추가해서 예배를 드리고 서로 나눔의 시간을 갖습니다. 그리고 목원들의 우리 교회 이해를 위해서 우리 교회의 조직 시스템, 역사, 그리고 각 부서의 사역, 그리고 헌금과 재정의 운영, 그리고 여러 교단에서 오신 관계로 좀 편하지 않게 교단 교파의 차이에 대한 내용들도 설명하려 하고 있고, 매일 성경에 새로운 성경이 시작이 되면은 간단히 설명도 하려 하고 있습니다. 아, 여러분 모두에게 이렇게 하라는 건 아니고 각자 목장의 상황과 형편에 맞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목원들이 이렇게 하면 좀 힘들지라도 잘 정착해서 하나님 앞에 단독자가 되게 하고 일꾼으로 만들어서 새로운 리더로 독립시키려 하는 마음입니다. 그리고 제가 부재, 부재할 경우에는 우리 유정실 집사나 우리 장혜자 권사님께서 인도를 하고 있습니다. 아, 담임 목사님의 지난주 이번 주 에스라 설교에서 그리고 팔월에 묵상한 스가랴에서 보듯이 이 바벨론 포로 생활에서 도다, 돌아온 사람들 얼마나 대단한 결정입니까? 그 바벨론에서 삶의 기반을 다 버리고 천오백 킬로미터의 사막을 그 사 개월 동안 걸어서 왔습니다. 하지만 예루살렘에서 현실은 그리고 방해 세력으로 학개, 학개와 스가랴 때까지 약 십육 년간 성전이 그 재건이 중단되었고, 성전 재건이 이루어진 상황에서도 신앙의 열정은 식어갔고 영적 침체를 넘어 공동체의 분열 상태까지 보였습니다. 에스라의 등장, 등장 때까지 육칠십 년간의 방황과 좌절의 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제자들을 보세요. 아, 삼 년 동안 예수님을 그리 따라다녔건만 예수님이 잡히시자 다 도망가 버렸습니다. 예수님 승천 후 마가의 다락방에서 성령 체험 후에야 진정한 제자가 되어 평생을 하나님과 동행할 수가 있었습니다. 아, 우리가 예수님 제자들이 한 삼 년 동안 예수님과 함께한 시간을 계산해 보면은 한 이만 육천 시간 정도 된답니다. 그런데 우리가 육십 년 동안 주일 오전, 오후, 수요일 그리고 매일 한 1시간 정도 예배를 드리면 한 이만 한 팔천 시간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어, 겨우 예수님 제자들이 예수님과 함께한 시간 수준인데, 그런데 예수님과 대면하고 살아있는 가르침을 받고 기적, 기적을 목, 목격한 제자들의 체험에는 미치지 못할 건데, 시간적으로 계산해도 우리는 제자들에 미치지 못하는 것, 못하는 것 같습니다.
우리 신앙의 길이 예배를 관전하는 관람객이 아니라 말씀대로 살아내고 전심으로 드리는 예배자가 되는 삶입니다. 어, 지난주 오후 예배 때 김명철 강도사님의 설교와 같이 우리가 이 재건교회에서 만난 것은 하나님의 섭리요 은혜입니다. 주일 예배 한두 시간으로 내 신앙이 유지하고, 유지되고 과연 하나님이 흡족해 하실까요? 교회에 나오시는 많은 분들이 가까이 다가보, 다가가 보면은 영적으로 육적으로 갈급한 상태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이 교회의 설교로 끝나는 게 아니라 목장 교회의 예배와 교제 속에서 실제로 살아 움직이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목장에서 나눈 말씀과 기도와 찬양 속에서 성령님을 만나 상처가 치유되고 믿음이 회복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목장을 통해서 한 사람의 인생이 변하고 우리 공동체가 변하고 교회가 변하고 세상을 변화시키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목장을 통해 함께 성숙한 신앙으로 나아가고 평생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누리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모두가 목자의 마음을 품고 하나님 나라를 확장시키는 주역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늘 주보의 목양 칼럼의 목장위원회 기도입니다. 우리 교회를 지켜주시고 목장을 통해 서로의 삶을 나누고 은혜의 열매를 맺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서로를 세우고 주님 나라를 확장하는 도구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이상입니다.